아니면 회사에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현지 생활은 어떠셨나요?
회사에 진심으로 죄송하고 국민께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
공보험은 없으신가요?
없습니다.
가상화폐로 바꿔주는 거 도와주신 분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거는 어떤 분인가요? 관계가 어떻게 되시나요?
네, 없습니다.
남은 돈은 있나요?
그 검거 직후 그 필리핀 이민청에서 신병을 구금하고 있는 상태였고 저희 그 코리안데스크하고 한국 그 외교 경로를 통해서 신속한 송환을 추진하여 금일 새벽에 강제 송환하게 되었습니다.
회사에 진심으로 죄송하고 국민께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
공보험은 없으신가요?
없습니다.